우리 식량도 막 있고 좋네요.
오는 길에 다 챙겨와, 알았지?
네, 나 야채만 먹어가지고.
거의 앞으로 내가 주는 것만 다 먹어, 알았지?
알았어.
근데 우리 야채랄 게 있나? 아, 사과 있다. 사과, 과일.
황금사과만 먹어요, 저.
응, 앞으로 굶어.
불쌍하다. 미안하다. 돈 가리고 죽일게.
사이코패스 같네.
<clears throat> 뭐, 네?
응, 아니야, 아니야.
설마 나한테 그런 거 아니죠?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
나무가 부족하네.
나무, 아, 드릴게요. 저 방금 캔 나무들 많으니까. 자, 여기 가져가시죠. 여기, 여기. 나무 있잖아, 손에. 여보세요?
응? 이 나무 말고, 참나무로 가져와주면 정말 좋겠는데.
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근데 주변이 참나무가 아니라서.
응?
자, 만약에 멀리 가도 못 찾아가도.
그럼 영원히 잊고 사는 걸로.
아, 네?
응? 아니야, 아니야.
자, 여기 있습니다. 나무, 참나무, 목재.
오, thank you.
24개.
24개.
승질 내는 거 아니죠?
아니야. 이런 걸 무슨 승질을 내. 나 이런 걸 승질 내는 사람 아니야.
자, 그래요?
응?
아, 그렇군요.
왜 자꾸 되물어보죠?
아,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아, 저기 참나무 맞네요. 네, 갔다 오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참나무 캐면 되죠?
응, 참나무 많이 캐와.
네. 좋아. 참나무가 여긴 굉장히 많아요. 아, 씨, 미친. 참나무 깨졌다.
참나무가 깨졌다고?
아, 참나무. <laughs> 찰나무. 아, 찰나무.
<laughs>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지.
기가 깨졌네요.
집 앞에 이렇게.
네?
아니야.
집을 열심히 짓고 있네요.
아닌데?
<laughs> 아, 자, 여기 나무.
그 좀 우리 사람답게 건네주면 안 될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 알아서 주워 먹어야지.
내가 직접 줄게. 나도 사람답게 주고 싶은데 마크에서 그걸 원하지 않으니까.
잠이나 잘래?
그럴까요? 아, 여기 상자가 있네요.
응, 가서 자. 네 침대 저기 준비해놨어.
진짜요?
응.
저기. 네?
준비해놨다니까?
어디?
하, 틀어박히는 거 좋아하신다면서. 들어가, 얼른.
어디?
들어가.
<laughs> 아, 감사합니다.
됐다. 나 이렇게 양지에다가, 하, 이게 죄다 어둡네. 누구 탓인지 몰라도.
밝죠? 오, 철칼 떨어졌다. 할로윈. 미안.
징그럽게 생겼다. 나도 좀 지나가는 그냥 거진데. <laughs>
아, 철 좀 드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좀 이따가. 오늘 왜 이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지?
알겠습니다.
가끔 그런 날 있지 않냐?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누구나 다 있죠. 네, 해야죠.
예.
우리 각자 집을 만듭시다. 각자 방.
각자 방을 만들자고?
네. 아니면 같이 쓰실래요? 저와 공용 방.
아, 아니야, 아니야. 싫어요.
왜요?
싫어요. 싫어요. 싫다고요.
<laughs> 저 진짜 막 극혐하실 정도로 거부하시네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아, 그냥 싫다.
뭔가 기분이 안 좋아서요.
아, 뭐, 이해해드리죠. 아, 나 한 번만 찾아봐.
내가 아까 말했듯이. 응?
나 한 번만 찾아봐.
왜?
그냥 뭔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근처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근처에서 소리가 막 들리는데? 찾았네.
<laughs> 아무것도 없어.
이게 뭐야? 다른 가정살림을 꾸리시겠다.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이게 뭐지?
그냥 뭔가 비밀 공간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아, 그치. 던전에 막 숨겨진 상자 같은 거 있잖아.
아, 나중에 크게 한번 탁 보여줄라 했는데 아쉽네요.
아이, 그럼 찾아보라고 말을 하지 마시든가. <laughs> 대체 말을 어느 나라에서 배우셨어요?
<laughs> 말 좀 심하시네.
아, 싫어한다뇨. 뭔가 눈 개슴츠레하게 떠가지고 진짜 졸려 보인다. 때리고 싶게 생겼어.
어, 네?
방맹이. 아니야, 아니야.
어디, 뭐라고요? 잘못 들었죠?
아, 뭐 들었어?
아, 아니, 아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뭐, 잘못 들은 걸로 알겠습니다.
야, 너 호박 많이 필요하냐?
호박, 당연하지.
나 호박 줄게. 조금만 기다려.
Yes.
원한다면 농사도 하고.
정말? 와, 그래.
뭐 너 괜히 예전부터 만들고 싶었잖아.
농사 한번 해보자.
농사? 아, 그리고 너 지금 심심하냐?
왜?
일 좀 해줘라.
아, 뭐, 상관없어요. 잠깐만, 괭이 어떻게 만들었지?
괜히 그냥 도끼에서 하나만 빼.
아, 오케이.
예,
어,
농사하러 갈 거지?
어, 뭐, 필요한 거 있어?
아니, 그냥 이 바닥 있잖아, 나무 바닥을 잔디로 바꾸고 싶거든?
어, 잔디? 어떤 거?
그냥 흙 깔면 알아서 잔디로 바뀌거든. 그러니까 바닥만.
어, 그래, 뭐,
뭐 이 나무 이런 것들은 건들지 말고.
어디, 이런 거?
그러니까 얘 있잖아. 이거 돌이랑 이 나무 바닥을 아예 그 초록색으로 만들고 싶어.
어.
도끼 줄까?
아, 도끼 있어.
그래.
잠깐만, 여기까지?
그냥 바닥을 전부 다.
다? 오케이. 자연에 살고 싶구나.
뭔가 컨셉을 잡고 싶어.
네. 근데 조금은 남겨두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그럼 원하시는 대로 한번 남겨주시죠.
네. 우리가 흙에서 자고 일어나면 더러울 수도 있으니까.
아니 뭐 자고 일어나면 돌바닥인 분보단 나을 것 같은데. 크게 한번 웃어보시죠 그럼.
하하. 아! 이걸 편집해 줄 수 있나요?
싫어.
<laughs> 진짜.
방송국인 줄 알아 이게? 무슨? 여긴 컷하고 지나갈게요 막 이러고 그런 게 아니야. 내 마음대로야.
와우. 관련당경. 뚠뚠뚠뚠뚠뚠뚠.
해가 이렇게 빨리 지는 것 같지?
헤어졌어?
그래?
어.
뭐지? 아, 그러네. 뭐해 지금? 흙 필요해 흙?
지금 나무, 아, 흙 지금 캐고 있어.
나 흙 많이 있는데?
아,
가져와.
필요한 거 없지.
뒤에 뒤에.
진짜 많네. 더럽게. 아니, 아니.
<laughs>
나?
알아서 해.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둔둔.
저기 뭐 잘못 드신 거 아니죠?
아, 아니에요. 그냥 노래, 노래.
오늘도 잘못 드신 줄 알고. 쟨 또 왜 저래?
왜?
동물들 이상하다?
왜?
그러니까 일로 와서 봐봐.
잠깐만. 어딨어? 거기 형 집이야?
나의 그 트리하우스.
아,
일로 와서 봐봐. 쟤 왜 저러냐? 저거.
자기 죽여달라고 애원하는 거 아니야? 죽여주소!
아니 왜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 아니야.
아니죠. 많이 아프니? 됐어. 정상적으로 치유됐어. 나 보고,
너 보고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아닐 거야. 나 지금 얼마나 순진하게 생겼는데. 여기서만큼은.
그치. 정말 사람 잘 죽이게 생겼다.
그럴까? 지금 실천할 수 있는데.
그, 그 울타리 있잖아. 울타리 어떻게 만드냐?
왜 이거 저거? 그, 내가 이걸로 알려줄게. 이 막대기야, 막대기. 그러면 하나, 둘, 셋. 이렇게 만들어.
그걸로 끝이야?
어, 이렇게.
되게 쉬운데?
응,
생각보다. 오케이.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다시 메꿔. 아, 내가 메꿔야지.
그래. 뭔가 힘이 쫙 빠지면서, 여기 이렇게 할까? 이렇게? 흑? 아니, 다 할까?
내가 지금 울타리 만드는 거를 가르쳐 달라고 했는데 네가 한 대로 하니까 뭐가 나오는지 알아?
어. 뭐, 울타리? 몰라, 어떻게 하는지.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해줘. 아, 진짜 나는 마인크래프트 하면은 말이 없어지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되게 조용하지 않아? 오늘?
어, 약간 조용하지. 그래, 약간 사이가, 약간 정도가 아니라 많이 조용했지.
심지어 오버워치 할 때보다 더 조용해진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러지?
그러면은, 가끔 사람마다 다른 게 있으니까. 뭔가 멍 때리잖아. 멍 때리게 하잖아, 이 게임이.
그러게.
왜냐면 몽환적이잖아, 음악 또한.
에이, 야, 씨. 그건 아니다.
그런가? 미안.
용암을 가져와서 용암 샤워 한번 할까? 시원하게? 뭔가 정신이 확 깰 것 같은데?
응, 아니야.
그 응 아니야가 뭔가
왜?
아 요즘 애들이 하는 말이잖아. 응 아니야 이거.
어, 맞아. 그거야. 그거 맞지 않나?
맞아.
나무가 더 필요하다. 나무가. 야, 그래서 너 씨앗은 있어?
어. 어?
씨앗.
호박 씨앗?
아니다, 그냥 씨앗도 있어.
어, 그냥 씨앗은 뭐가 나오지? 곡물이 나오나?
응.
어, 기다려봐. 나 지금 용암을 가져오려고.
오. 아, 진짜로?
어.
그래, 뭐, 그래.
아, 그니까 용암이 왜 필요하냐면,
음.
어, 미친! 잠깐만. 어, 뒤집 뻔했다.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용암, 용암. 용암이 우리한테 발전을 해주는 그거라서 무한 돌생성이라고.
용암? 아, 굳이 뭐, 주변을 둘러봐도 둘러봐도 돌밖에 없는데, 그걸 굳이 만들어야 돼?
아, 그건 아니고 그냥 뭔가 간지용? 우리 이런 거였어요.
너 그 스카이블럭 한번 해볼래? 그러면?
지금?
아니, <laughs> 지금 야생하자면서요. 어떻게 그렇게 태세를 빠르게 전환하십니까?
아, 오늘 내 계획은 그거였어.
뭐?
야생이 질린다 싶으면 사람들이 그 막 대형 서버 같은 거 만드는 거 있잖아.
음.
그런 거를 하자 이런 말을 할라 했었어.
아니, 이미 했잖아, 그거. 근데 문제는 네가 들어갈 수가 있냐가 문제지.
어. 뭐 찾으면 있겠죠.
복돌 서버?
어.
그거 보통 없지 않나?
많아. 진짜 많았어.
뭔가 과거형인데?
그러니까 과거형이긴 한데.
대체 뭘 만들고 있는 거야?
용암 그 무한 돌생성? 뭔가 나중에 돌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 나중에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그치? 나중을 대비하기 위하여?
돌갑옷도 만들 수 있잖아.
돌갑옷은 없지 않아?
그런 거?
음. 내가 아는 한은 없어.
어허. 이렇게 만드는 게 맞나?
혹시 시무룩해진 거 아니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미친!
왜?
돌을 없앴어. 아, 그 용암을 없앴어.
용암을 없앨 수도 있는 거야?
물이 없앴어.
그래? 잠깐만, 야, 그러면 그거 아직 못 캐는 그거 아니냐?
흑요석.
흑요석.
개망했다 이것이.
너 철곡갱이 있지 않냐, 너?
철곡갱이 있지.
아, 그걸 안 캐지나?
그건 안 캐지. 다이아 정도는 캐지지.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네요.
벌써 질린 거야?
아니, 지는 게 아니라 뭘 해도 막 없어지고 하니까. 뭐 위에 그냥 여기 형 살라고 만든 거지?
질린 거야? 눈치가 빨라?
너무한데?
아니요. 뭐가 너무해.
각오하라고. 제가 달려가죠. 뜬뜨른뜬 뜬 뜬 뜬 뜬. 달려라. 그리고 가사 몰라. 간다! 내가 간다!
뭐 하는데?
집들이 구경. 어이구. 아, 또 좋게 만들으셨네요.
어서와. 트리하우스야, 트리하우스.
트리하우스? 집 아니지?
좀, 이번엔, 아니, 트리하우스라니까요.
아, 트리하우스. 하우스.
하우스. 트리하우스. 좀 높은 곳에서 전망을 보면서 살고 싶어서 말이야.
정말 나쁘네요.
어휴, <laughs> 그쪽은 틀어박히는 거 좋아하신다면서요. 제가 혹시 말 많을까봐 따로 지어드렸는데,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처리하시든가요.
그게 아니라요. 협동심을 기르자고 하셨는데,
협동심 지금 기르고 있는 사람인데,
아, 시다님께서 말씀하셨던 협동심이 이런 건가요? 네.
그러면 드론님께서 말씀하신 협동심은 뭐 어떤 거죠?
아, 아닙니다.
제가 집을 좀 수색을 해봐도 되겠습니까?
네, 수색. 잠깐만요.
이게 어느 나라 협동심이죠, 이게? 이게 뭐죠?
뭐야.
드론님?
네, 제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나라 협동심인가요?
잠깐만요. 뭐예요?
일로 와봐요. 이게 뭐죠?
이거는 우리들의 자원이에요. 하나의 공간.
근데 왜 돌로 막아놨죠?
또, 이거 또 풀었잖아요, 여기.
협동심의 의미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씨앗 혹시 있으세요?
있죠. 당연히. 상자에 넣어둘게요.
네.
자자, 일단.
아, 네요. 흥찌뿡. 흥. 안 자지는데? 자진다.
하, 살기 힘들다.
네?
아니야, 아니야.
그거 다 없앴어. 이 협동심을 기릅시다.
그래, 그래.
저 다 없앴어요.
잘했어. 그래서?
저 방 돌로 다 막아버렸습니다.
잘했어. 그래서?
트리하우스를 거줘야 되니까?
<laughs> 여기서 거주를 하겠다고?
장난이에요.
아니야, 거주해.
제가 활 만드는 방법이 뭐죠? 저 빨리 사냥 좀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좋네. 좋은 생각이야.
진짜 활 만드는 방법을 모르겠다.
그, 거미줄인가? 그거 필요하거든? 있어?
거미줄 잠깐만. <clears throat> 지금 만들고 있고. 거미줄 없는 것 같아.
그러면 못 만들지.
거미 좀 잡고 올게. 거미 새끼 죽었어 넌. 거미줄?
음,
유진노 와가테키 크라이. 아씨!
왜 뭐가 있어?
아니, 쓰러져가지고.
정작 만들어 놓고 나니까 뭔가 이상한데.
뭐가 왜?
아니야.
<laughs>
전망 좋고 좋네 뭐.
그치, 전망 좀, 아,
왜 이러지 오늘? 마인크래프트 때문인가 진짜?
마인크래프트가 우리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근데 재밌잖아.
마인크래프트가?
아니?
무슨 소리야, 너 들어왔어?
아, 형,
나보고는 아직 들어가지 말라면서.
아, 잠깐만. 그 서버 들어가면은 아이디 로그인 해야 되는데, 저기 밑에 채팅 어떻게 하는지 알 거야.
아, 그래서 들어가라고요?
어.
아, 말을 좀 해줘. <laughs> 아직 들어가지 말라면서.
미안. 아, 나도 짐 들어가가지고.
어.
나 이거 한글 패치 안 했는데? 아, 기다려봐.
아, 이거 한글로.
내가 해줄게. 이거 복사, 붙이기 하면 되거든.
아, 진짜?
회원가입. 거기서 만날래?
어, 들어왔어, 나.
파밍 세트. 아, 여기 말고. 쭉 오다 보면은 무슨 구멍 같은 데 있는데,
나 뭐 이상한 데인데? 음.
구멍 같은 데가 있다고?
어딨지? 아, 형, 뒤, 뒤.
뒤? 오.
형 스킨 왜 이래?
아, 왜?
Come on.
나 이거 되게 귀여워가지고 다운받아봤는데?
그렇구나. 아, 잠깐, 여기가 어딘지 봐야 될 거 아니야.
뭐, 그냥 여기 어딘가 뭐가 있겠지?
스페셜, 마스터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고.
오, 야, 그나마 좀 이제 좀 내가 말이 돌아온 것 같지?
쿠키런 점프 좀 해볼까?
쿠키런 점프?
어.
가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잠깐만, 나 화면 조절만 할게.
어.
배경음악이 다시. 쿠키런 점프가 뭐야? 아, 잠깐 점프맵이네?
어.
가자, 가자. 가자.
들어왔어? 어딨어?
바로 앞에 있잖아.
거기 있네.
<laughs> 나 눈에 잘 띌걸? 아, 저기요.
다시 들어갈게, 다시 들어갈게. 안 들어가죠.
예, 그냥 한번 망하면 땡치는 거 아니야?
아, 나 다른 데 들어갔어.
그럼.
들어갈게.
영차! 어이구! 오늘 망했어. 야, 나 여기 있어.
나 들어갔어. 기다려봐.
어딨어, 다.
그래.
야, 왜 다. 잠깐만, 너 어딨지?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보인다.
어.
너 그 캐릭터 살짝 그거 닮았어.
뭐?
원사운드님의 만화 캐릭터.
아, 뭔지 몰라.
그래. <laughs> 그, 조랑이의 바람의 나라였나? 그거.
어, 그래? 근데 우리 초반에 뭐 해야 되는 거지?
나도 몰라.